단짠 단짠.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 먹고 자라나는 안디옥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10월의 아름다운 가을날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특별히 야외에 나와서 함께 큐티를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가을과 함께 말씀을 읽고 들으면은 그 말씀이 더욱 달고 귀하게 느껴질 것이다 기대가 되는데요. 이 시간 큐티책 이외에 방해되는 것들은 모두 다 치워주시고요. 함께 말씀 큐티할 준비가 된 친구들은 저와 함께 말씀 큐티하러 출발해 볼까요?
꿍꿍꿍 내 작은 꿈 더더더 커져가요. 하나님 말씀 꼭꼭 씹어서 믿음으로 자라나요.
오늘은 10월 18일 화요일 말씀에서부터 오늘 22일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큐티책 128쪽에 있는 10월 18일 화요일 말씀 창세기 37장 5절에서 11절 말씀, 여러분 큐티책에 있는 말씀 저와 함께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 그것을 자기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이 요셉을 더 미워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꾼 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 가운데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묶은 단이 일어나 똑바로 섰어요. 그러자 형님들의 단이 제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는 것이었어요. 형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며 네가 정말 우리를 다스리겠다는 것이냐? 형들은 요셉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요셉을 더욱더 미워했습니다. 그 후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제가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제게 절을 했어요.
요셉은 형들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그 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버지가 그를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그런 꿈을 꾸었느냐? 그러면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정말 내게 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게 된다는 말이냐? 그의 형들은 요셉을 많이 질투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가 한 말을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37장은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이어서 수요일 19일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요셉의 이야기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에서 24절까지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형들은 요셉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자기들에게 가까이 다가오기 전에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했습니다. 저기 꿈쟁이가 온다. 자, 우리가 그를 죽여 그 구덩이들 가운데 하나에 쳐놓고 맹수가 그를 삼켜 버렸다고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나 어디 한번 보자. 르우벤이 이 말을 듣고 그들의 손에서 요셉을 구해낼 생각으로 말했습니다. 그를 죽이지는 말자. 르우벤이 다시 말했습니다. 피는 흘리지 말자. 요셉을 그냥 이 광야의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에게 손을 대지는 말자. 르우벤은 그들의 손에서 요셉을 구해내어 자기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낼 작정이었습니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렀을 때에 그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귀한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서 구덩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것은 마른 구덩이라 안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37장 18절에서 24절 말씀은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했던 그러한 말씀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셉의 생명을 지켜주셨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20일 목요일 말씀 읽어볼까요? 37장 31절에서 36절 말씀 다시 한번 여러분 힘을 내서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은 염소 새끼를 잡아 죽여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그 피를 묻혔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옷을 아버지에게 갖고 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아들의 옷인지 살펴보십시오.
야곱이 그 옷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 아들의 옷이다. 맹수가 그를 잡아 먹었구나. 요셉이 틀림없이 갈기갈기 찢겼겠구나. 야곱이 자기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여러 날 동안 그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그의 아들 딸들이 다 와서 그를 위로하려 했지만 그는 위로받기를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내가 슬피 울며 내 아들을 만나러 음부로 내려갈 것이다. 그는 자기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20일 목요일의 말씀은 요셉을 팔아버린 형들의 거짓말, 그리고 그 거짓말을 들은 아버지 야곱이 너무나 슬퍼해서 음부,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이 가는 무덤, 지옥에 간 것처럼 그렇게 너무나 슬프게 울었다는 말씀이고요. 또 마지막에는 요셉이 이집트까지 팔려가서 이집트의 왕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다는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며 그 요셉에게 그 앞길을 인도하심을 우리가 말씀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어지는 말씀 21일 어제 금요일의 말씀도 계속해서 우리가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창세기 38장 6절에서 11절 말씀 시작. 유다는 맏아들 에르를 위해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그녀의 이름은 다말이었습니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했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그러자 유다가 오난에게 말했습니다. 내 형수와 결혼해 시동생으로서의 의무를 행하고 내 형의 자손을 낳아 주어라. 그러나 오난은 그 자손이 자기의 자손이 되지 못할 것을 알고 그녀의 침소에 들 때마다 형의 자손이 생기지 않도록 땅에 설정했습니다. 그가 한 짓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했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셨습니다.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 셀라가 자랄 때까지 내 친정에 가서 과부로 있어라. 유다는 셀라도 형들처럼 죽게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말은 친정에 가서 살았습니다. 어제 금요일 21일 말씀, 바로 요셉을 팔아버린 형 유다에 관한 말씀인데요. 유다는 요셉을 팔아버리는 그런 악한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계속되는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로 악한 죄악의 그런 행동들을 계속하며 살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았어요. 그래서 유다의 두 아들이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고 그래서 죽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유다에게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우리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기보다는 말씀을 깊이 기억하고 깨닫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오늘 22일 토요일 말씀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창세기 38장 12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랜 세월이 지나 수아의 딸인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애도하는 기간이 지난 후에 유다는 자기 친구 아둘람의 히라와 함께 자기 양들의 털을 깎는 사람들이 있는 딤나로 갔습니다. 그때 다말이 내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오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과부 옷을 벗고 베일로 얼굴을 가려 변장을 하고는 딤나로 가는 길가에 있는 에나임 입구에 앉아 있었습니다. 셀라가 다 자랐는데도 자기를 셀라의 아내로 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다는 다말을 보고 그가 창녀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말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길에서 벗어나 다말에게 다가가서 내가 너의 침소에 들어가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기 며느리인 줄을 몰랐습니다. 다말이 물었습니다. 제게 들어오시는 대가로 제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오늘의 말씀 창세기 38장 12절에서 16절 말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유다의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을 행했기 때문에 유다의 두 아들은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들의 며느리 다말이 있었는데요. 그 다말을 돌보지 않고 다말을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했어요. 그래서 다말은 너무나 혼자 힘든 생활을 하던 가운데 우연히 시아버지 유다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말이 시아버지를 속이고 변장을 해서 시아버지 유다와 잠을 자게 되었다는 그런 끔찍한 오늘의 말씀인데요. 이 모든 것이 유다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며 그리고 그 이전에 동생 요셉을 팔아버리는 그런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가 그에 대한 벌을 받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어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항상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지만 우리가 더 큰 죄를 짓지 않고 또 악한 일, 또 불행한 일, 또 벌을 받지 않게 된다는 오늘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정말로 하나님, 저는 말씀대로 살겠어요, 이렇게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말씀 잘 읽고 또 하나님 말씀 기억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해요. 오늘 특별히 다시 한번 일주일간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 보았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기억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악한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 먹고 자라나는 안디옥교회 초등부 친구들, 오늘 저와 함께 말씀 큐티 잘 하셨나요? 내일은 주일이에요. 특별히 내일은 예배 후에 선교 마켓이 진행되는데요. 선교 마켓을 통해서 우리가 아끼는 물건들을 친구들과 나누고 또 거기서 얻어지는 수익금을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질 텐데요. 여러분, 선교 마켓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큐티할 것을 약속하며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안녕!